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서 33장, 신약 구약성경 예레미야 33장 1105페이지 1절부터 우리 9절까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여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내게 열방 앞에서 나의 깊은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기도 속에서 준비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 이 참된 응답을 다 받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해를 시작하는 연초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약속한 듯이 소문난 점집을 찾아갑니다. 부쩍 요즘에 TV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 연예인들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점집을 찾아서 상담을 받고 점을 치는 장면들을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귀신 들리는 네피림의 문화가 우리 삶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지금 돌아가고 있는 현실과 정치와 경제를 보니까 미래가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귀신 들린 점쟁이를 찾아가서 귀신 들린 자의 소리를 듣고 귀신이 시키는 대로 소중한 자신의 인생과 길과 미래를 인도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흑암이 임할 수밖에 없고 악령이 역사를 하니까 재앙이 임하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왜 이렇게 세상에는 끝없는 재앙이 계속 임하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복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빛 자체입니다.
아멘.
빛이 없으니까 어둠이 임하고 흑암의 세력이 역사하게 되는 겁니다. 흑암 귀신의 역사가 이 땅에 넘치니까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질병 문제가 사람들을 사로잡고 시달리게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지옥의 고통 속으로 지금도 몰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 사실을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가르쳐줄 수가 없습니다. 이 영적인 사실을 발견하는 것이 바로 언약입니다. 오직 성경에서만 말하고 있는 창세기 3장, 6장, 11장 그 문제와 우상, 무속, 점술의 네피림 문화에 잡혀서 개인과 가정과 가문이 귀신이 가져다주는 저주와 재앙으로 고통을 받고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보는 겁니다. 실제 지금도 역사는 사단의 역사로 우리 가문과 후대에게 재앙을 가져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겁니다. 흑암의 역사, 이 귀신 들리게 하는 네피림의 문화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치유가 불가능하고 흑암의 망대는 하나님의 망대로만 무너뜨릴 수 있다는 영적 사실을 보게 될 때 영원이라는 작품을 남기는 기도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 자녀된 우리가 정확한 복음을 깨닫고 언약 잡은 기도가 시작될 때 흑암의 현장을 살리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안 됩니다. 오직 빛이 임해야 어둠이, 흑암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사단의 나라가 무너지는 겁니다. 복음의 빛이 비치면 저주와 재앙이 완벽하게 사라지고 영적인 질병으로 고통받는 개인과 현장이 치유되고 살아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의 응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 보좌로부터 내려주시는 빛의 응답을 모두가 받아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기도 속에서 준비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무슨 기도를 말합니까? 바로 7망대, 7여정, 7이정표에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세우는 기도입니다. 처음에 이 말씀을 받을 때는 이해도 하기 어려웠었는데 지금은 무엇을 기도해야 하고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조금씩 알아가게 하셨고 누리게 하시면서 응답을 받으며 오늘까지 삶을 인도받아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힘든 것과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또 대부분의 말씀을 이해할 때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기도 응답을 주시겠다는 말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도는 복음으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장성하여 오직 복음을 깨닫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들을 때가 되면 깨달아 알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처음 서론의 말씀을 드렸듯이 정확한 영적인 세계의 지금 흐름을 알고 세상에는 육신의 삶에 필요한 것은 다 있으나 오직 복음 하나 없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흑암의 역사 속에 시달리고 있다는 사실과 이 영적인 문제와 영적인 질병이 개인의 삶 속에, 가정 속에, 가문 속에 깊이 파고들어 재앙을 가져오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겁니다. 24 빛을 비추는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를 누리게 될 때 구원의 역사를 행하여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도하는 나에게 체험케 하시고 보여주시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안 되는 세상이구나 라는 사실을 각인시키고 24 망대로 세워야 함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아멘.
이때 영원이라는 작품을 남기는 참된 기도의 누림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의 흐름 속에서 주신 7망대, 7여정, 7이정표라는 기도의 망대를 세우고 그냥 누리고 있는데 하나님은 영원이라는 시간표 속에 오늘을 사는 나의 삶과 업과 달란트를 통해서 세계 복음화 237 5천 종족을 살리는 하늘의 크고 비밀한 영원한 응답 시작이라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나타내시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아멘.
말씀의 흐름 속에서 주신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며 성막 중심, 성전 중심, 교회 중심, 언약궤 중심으로 인도받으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기도의 망대를 세우고 누림 속에 있는 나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나의 업과 삶에서 정확하게 성취되어지는 것을 나도 보고 모든 사람들이 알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6장의 말씀처럼 영세전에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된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들을 정확한 시간표에 말씀 성취를 통해 확실히 보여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을 받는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믿으십니까?
아멘.
약속하신 말씀은 반드시 성취하신다는 사실을 진짜 믿으십니까?
아멘.
믿으신다면 마음에 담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안에 망대를 세우는 집중의 시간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성삼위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나라의 일이 일어난다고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삶을 통해 나타나는 이런 전무후무한 응답, 영원한 응답이 하나님이 내 안에 임재하시는 그때부터 응답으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의 말씀을 모르시는 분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될 때, 오직 100% 주인이 될 때, 내 삶 속에 주인 되신 그리스도께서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귀한 손님으로 모셔놓고 있다. 아니면 아직도 내가 내 삶의 주인의 자리에 앉아서 내 생각대로 살고 있다. 응답 없고 안 되는 것이 축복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 성삼위 하나님이 되실 때 주인의 수준에 맞는 응답을 나타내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777 기도의 망대를 계속 세우는 겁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주신 말씀을 내 머리로 계산하고 생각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붙잡고 집중 속으로 행복한 누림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고 영적인 힘을 주시는 능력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가득하시도록 계속 기도로 누리며 각인하신다면 반드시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삼뜰이 있는 빛의 성전, 또 삼경제의 응답과 참된 성령의 부흥의 응답까지 주실 줄로 믿습니다. 7망대, 7여정, 7이정표의 기도가 내 안에 튼튼한 망대로 세워져 24 빛을 비추는 응답을 받을 때까지, 24의 응답을 받을 때까지 나만의 행복한 기도 누림의 집중 속으로 우리는 들어가면 됩니다. 나의 과거에 세워져 있던 사단의 틀린 망대가 오직 복음 앞에 완전히 무너지고 종교 생활하던 틀린 망대가 오직 복음의 망대로 바뀌는 완전한 출애굽의 기적을 체험하는 언약 잡은 기도 누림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언약 잡은 나 한 사람 때문에 우리 가정에 임했던 흑암이 무너지고 가문에 임했던 저주가 사라지고 우리 후대와 미래에 임했던 재앙이 완전히 사라지고 하나님 나라의 빛이 임하게 되는 영원한 응답이 시작되는 기도가 시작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받았다면 이제는 계속 기도의 누림 속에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부르짖는 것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영세전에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신 그 영원한 응답이 시작될 것입니다.
네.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생각대로 삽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 때가 많습니다. 자신의 생각의 인도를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 수준대로 응답이 오는 겁니다. 안 되는 겁니다. 빛이 없는 곳에는 흑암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 완전 당연한 것이죠. 재앙이 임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이 흑암을 끝내고 빛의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응답을 받아서 삼뜰 있는 빛의 성전을 세우고도 남는 영원한 작품을 내가 있는 이 삶을 통해서, 업을 통해서 작품으로 세우겠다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이 누리라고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그냥 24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로 삶을 시작할 수만 있다면 24의 응답은 반드시 옵니다. 우리가 삶의 마무리를 기도로 할 수만 있다면 빛의 망대를 세우게 됩니다. 우리가 아침, 밤, 낮 24 빛의 망대를 누리게 되면 하나님 나라의 25라는 응답은 반드시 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요셉처럼 빛의 작품을 남기는 남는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네.
하루에 한 번은 잠시라도 반드시 깊은 기도로 들어가는 누림의 시간을 가지셔야 합니다.
네.
감기 한 번 걸렸는데 약을 2주 동안 집중해서 먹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영적인 축복을 내 안에 각인이 되어서 생각과 마음을 사로잡을 때까지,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응답을 볼 때까지 망대로 계속 세우는 겁니다. 하루에 한번 하나님의 것에 집중하는 비밀을 가진다면 반드시 빛의 경제가 회복되어 올 것입니다. 기도의 비밀 속에 있게 되면 하나님이 미리 주신 답이 있기 때문에 문제를 만나도 시험 들지 않습니다.
네.
나에게 주시는 참된 응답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게 되면 모든 일에 성령 인도를 받고 누리게 됩니다.
아멘.
그 경제응답 조금 받았다고 들뜨지 않습니다. 문제 와서 실패한 것 같다고 낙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삶 속에 기도의 비밀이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답이 없으면 반드시 작은 문제에도 넘어지고 시험 들고 무너지는 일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 입에서 모든 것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불신앙의 말이 전달됩니다.
네.
사단의 심부름하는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 결단하고 시작하면 됩니다.
아멘.
777 기도를 편안하게 내 안에 편집하게 되면 말씀의 답이 나오게 되고 금토일 시대의 주역이 될 만큼 하나님이 주시는 300%의 응답을 가진 증인으로 딱 서게 됩니다.
아멘.
만나는 사람마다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응답이 있기 때문에 증거하는 증거가 되어지고 모든 것을 살리는 주역으로 자연스럽게 서게 되는 겁니다.
아멘.
내 삶과 업이 하나님과 전혀 방향이 맞지 않았었는데 이제는 하나님과 방향이 딱 맞게 되면서 보좌의 배경도 누리게 되고 나라의 응답을 받아서 성취되는 일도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흑암의 문화, 귀신 들리게 하는 네피림의 문화를 살리고 거기에 빠져서 고통받고 죽어가는 후대들을 살리고 운명을 바꾸는 묵상운동의 300%의 응답이 빛으로 오게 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된 우리에게 향하신 완벽한 절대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인 나의 과거는 축복의 발판입니다. 그 과거가 없었으면 지금 이렇게 복음 붙잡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할 수가 없었겠죠. 과거는 전부 축복의 발판입니다. 나의 오늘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완벽한 과정입니다. 나의 미래는 영원한 응답이 이미 보장되어 있습니다. 날마다 주신 언약 잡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선포하고 기도로 누리셔서 삼뜰 있는 빛의 성전을 세우는 영원한 응답이 시작되시면 빛이 충만하게 임하는 300%의 응답 받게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요셉처럼 오바댜처럼 언약 잡은 기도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크고 비밀하신 일들이 응답으로 일어나고 주신 그 응답 따라가는 언약의 여정, 이정표 세우는 증인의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